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4 SBS 트롯대전의 백스테이지 현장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번 행사에는 많은 트롯 스타들이 참여했지만 그 중에서도 트롯 여왕 송가인의 모습은 단연 돋보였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는 물론 무대 뒤에서도 빛나는 에너지를 보여주며 관객들과 팬들에게 큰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지금부터 송가인의 백스테이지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처음으로 트롯대전을 열게 된 이 자리에서 송가인은 출연하게 된 소감을 전하며 말을 시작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송가인이여라. 이렇게 처음으로 트롯대전을 열었는데 첫 해에 이렇게 출연하게 되어 너무너무 영광입니다. 저는 트롯 음악이 아이돌처럼 점점 더 크게 넓혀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그녀의 말 속에는 트롯 음악에 대한 깊은 애정과 열정이 묻어나왔습니다. 또한 송가인은 한 곡만으로 대회를 준비하며 짧은 시간 안에 최고의 무대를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고 밝혔습니다. 백스테이지에서는 그녀의 인간적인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대기실에서 긴장감을 느끼기보다는 여유롭고 밝은 태도로 주변 스태프와 동료들을 격려하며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셀프 카메라입니다. 여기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귀여운 꼬맹이들 정말 귀엽죠? 세상에 우리 트로트의 미래가 정말 밝습니다. 여러분, 우리 애기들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라며 트롯 후배들에 대한 애정 어린 응원의 말을 전했습니다. 무대에 오르기 전 그녀의 준비 과정도 공개되었습니다. 그녀는 특별한 루틴은 없지만 목 관리를 위해 유자차를 마신다고 밝혔습니다. 저는 사실 루틴 같은 건 따로 없어요. 그냥 까불다가 올라갑니다. 그리고 목을 위해서 유자차를 조금 마시는 편이에요. 목을 촉촉하게 해주니까 무대에서 더 좋은 퍼포먼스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녀의 솔직하고 인간적인 모습은 팬들에게 더 큰 친근감을 선사했습니다. 2024 트롯대전이 끝난 후에도 그녀는 팬들과 소통하며 새해 인사를 전했습니다. 2025년에는 제가 신곡을 발표할 예정인데 이 신곡이 히트가 되길 정말 바랍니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대박 나시길 바랄게요. 그녀의 따뜻한 말 한마디 한마디는 팬들에게 큰 힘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트롯 음악의 미래와 발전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하며 이번 행사의 의미를 더욱 빛냈습니다. 백스테이지의 분위기는 매우 활기차고 따뜻했습니다. 송가인은 동료 가수들과 웃으며 대화를 나누고 스태프들과도 소통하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그녀는 여기 모든 분들이 정말 수고 많으십니다. 여러분 덕분에 제가 이렇게 무대에 설 수 있는 거예요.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며 겸손한 태도로 주변 사람들을 챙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연 최고였습니다. 송가인은 특유의 감성적이고 파워풀한 목소리로 관객들을 사로잡았고 무대 위에서 그녀만의 매력을 한껏 발산했습니다. 관객들은 그녀의 무대를 보며 감탄과 환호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아리랑을 부르며 전통적인 트롯의 매력을 한층 더 돋보이게 했고 그 자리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송가인은 2024 SBS 트롯대전에 참여하며 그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와 퍼포먼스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트롯 음악이 가진 깊은 매력과 가치를 관객들에게 전달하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독보적인 음색과 감정 표현으로 무대를 완벽히 장악하며 관객들의 큰 환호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이번 참여는 단순히 개인적인 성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송가인은 후배 가수들에게도 깊은 영감을 주며 선배로서의 책임감을 보여주었습니다. 송가인은 인터뷰를 통해 트롯은 정말 우리의 소중한 문화입니다. 저는 트롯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나아가 전 세계적으로 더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어요. 라고 말하며 트롯 음악의 글로벌화를 향한 열망을 드러냈습니다. 그녀는 음악을 통해 한국의 문화를 알리고 나아가 전 세계 사람들에게 트롯의 감동을 전하고자 하는 비전을 가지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또한 후배 가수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으며 트롯 장르의 발전과 지속 가능성을 위해 함께 노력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백스테이지에서도 그녀의 진심 어린 모습은 많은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송가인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스태프와 동료 가수들에게 다정한 인사를 건네며 분위기를 밝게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인터뷰 중 팬들에게도 진심 어린 감사를 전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건 모두 여러분 덕분이에요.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그녀의 말에는 팬들을 향한 사랑과 감사가 가득 담겨 있었습니다. 송가인의 이러한 모습은 그녀가 단순히 성공한 가수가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는 진정한 아티스트임을 보여줍니다. 그녀는 무대에서 보여주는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그 뒤에서의 따뜻한 마음과 노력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트롯이라는 장르를 통해 사람들에게 행복과 위로를 전하는 그녀의 진정성 있는 모습은 대중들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것입니다. 2024 SBS 트롯대전의 백스테이지에서 만난 송가인은 무대 뒤에서도 변함없는 열정과 프로페셔널리즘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동료들과 함께 웃으며 소통하고 팬들의 사랑에 감사하는 모습을 통해 그녀가 왜 트롯 여왕으로 불리는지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송가인의 앞으로의 행보는 많은 이들에게 기대감을 안겨줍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한국의 트롯 음악을 세계 무대에 알리는 데에 앞장서며 팬들과 함께 더 큰 꿈을 향해 나아갈 것입니다. 송가인은 이번 트롯대전에서 단순히 무대 위의 가수로서가 아니라 트롯이라는 장르와 그 문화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녀의 열정과 진심, 그리고 사람들을 향한 따뜻한 마음은 트롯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앞으로 그녀가 보여줄 더 많은 활동과 무대를 기대하며 모두가 송가인의 빛나는 미래를 응원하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